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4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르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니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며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샬롬. 11월 넷째 주 온라인 예배 오신 우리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을 따라요예요. 이 시간 우리 바른 자세로 집중하여 우리 함께 예배 드려요. 여러분, 짐 엘리엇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짐 엘리엇과 동료들은 와우라니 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언어를 배우고 또 선물을 전하며 평화로운 접촉을 시도했지만 그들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자, 미국 사회는 이들의 죽음을 불필요한 낭비라고 말했죠. 그러나 아내인 엘리자베스는 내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이 순간을 위해 준비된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그 후 그녀는 어린 딸과 함께 아우카족을 찾아가 복음을 전했어요. 아우카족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땅에 그 교회에 세워졌어요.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죽음을 앞둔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는 그 말을 남겼어요. 성경에 기록된 바울의 삶, 그리고 짐 엘리엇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의 경험 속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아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기 싫어할 수도 있어요. 듣기 싫은 진리보다 달콤하게 들리는 거짓에 귀를 기울이고 잘못된 가르침을 따르고 싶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럴 때에도 끝까지 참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가르치고 잘못된 것을 바로 잡아주며 격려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생명의 위협을 받고 끝내 순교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꿋꿋하게 했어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바치며 최선을 다했어요. 죽음을 앞둔 바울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달려갈 그 할 일도 끝냈으며 믿음도 지켰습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이제 바울에게는 주님께서 상으로 주실 의의 면류관만이 남아 있어요. 의의 면류관은 바울에게만 약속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따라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을 지킨 이 모든 자들은 면류관을 상으로 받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생명나무교회 아동부 친구들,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따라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을 지켜야 해요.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우리를 칭찬하시고 꼭 안아주시며 약속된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정직하고 신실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바울처럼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을 추구하며 믿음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만이 가장 우선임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공임을, 하나님이 내 삶을 이끄시는 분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 백성, 우리 생명나무 아동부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번 시간에는 퀴즈와 암송구절을 안내하는 시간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답을 적어보시고요. 또 암송구절을 외워서 오늘 저녁까지, 주일 저녁까지 목사님에게 꼭 보내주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찬양제 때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너무나도 은혜롭게 찬양을 했어요. 여러분 정말 멋지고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특별